谢谢。 와, 진짜 홍콩 같아. 대박. 여기 무슨 집 나오지? 똑같은 완탕면이야? 안 찍어?
찍었어.
이게 무슨 메뉴죠? 이거 완탕면이요.
멍. 어떻게 말했는지 모르겠어.
지네? 우와, 맛도 많구나.
이렇게 하면 돼. <laughs> 여기서 넘어지면 그냥 떼구르르 굴르겠다. 저기 치킨에 오자치고 써있어. 오늘 저녁 치킨 고? 어, 오, 진짜네?
你跟住幾個月
빙샤 먹고 싶어.
어?
빙샤.
빙샤 아니야 이거?
와. 망고즙인데? 빙샤라 써놓고 즈 파는데?
즈요?
아니야, 즈라고 써 있었어. 이거 엄청 유명한 거래. 이거 어디로 가야 돼?
위치가 있어.
우리 여기 와, 아까 봤던 데잖아. 아, 이게 피크트램 옛날 건가 보다.
진짜 시원하다.
어, 완전 시원하다. 우와.
이걸 어떻게 잘 찍어야? 어떡해? 어떡해? 괜찮아?
바바 바바 모아이.
엄청 흔들린다. 야, 공짜 심지어 싸! 28.
이거 너무 신기하니까 이것도 같이.
푸드판다도?
어.
<laughs> 근데 내 거 너무 초라해 보인다. 진짜 너무 아쉬워. 너무 아쉬워.
往東涌或乘搭迪士尼線嘅乘客，請等候。
귀엽다. 요다! 베이비 요다! 귀여워!
가벼우니까.
배추 너무 귀여운데? 야, 비싸다.
Good idea. Oh, and maybe some of your sweet repulsor tech?
뭐야?
大家記得要盡力攻擊佢哋。突擊戰車上嘅記錄儀將會記錄你哋嘅。
Masters, and get Ready to do some damage.
내거 어딨어?
Him of flying. Not that he can fly, after all. He is.
왜 이렇게 울어? 귀여워. Andy's Toy Box.
Wait for the rest of the toys.
이거 열리면 진짜 인기 많겠다.
약간 모아나 스타일
뭐라고 한 거야? 귀여워. 맞아. 귀여워.
So little left. I'm gonna be the main event, like no king was before. I'm rising up, I'm looking down, I'm working on my door. That's
Oh, you rather mischievous partner. Yes, Albert, that's you. Now run.
몰라.
For the sky!
근데 예쁜 근데 카메라에 잘 안 담겨.